본 영상은 DSLR 카메라 니콘 D 칠백오십으로 정지 이미지와 동영상을 촬영해본 것입니다. 지금 보여지고 있는 몇 장의 화면은 요즘 한창 만개하고 있는 조팝나무꽃의 모습인데요. 생각했던 것보다 화질이 좋아서 디지털 카메라 구입 계획 있으신 분들께 혹 도움이 될까 하여 한번 올려봅니다. 지금 보이는 이 화면은 니콘 D 칠백오십으로 촬영한 동영상인데요. 카메라인지 캠코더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화질이 우수합니다. 디지털 카메라에 이 정도 수준의 동영상 촬영이 가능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해봤는데 우연히 동영상을 촬영해보고 나서 바로 캠코더 구입 계획을 철회했습니다. 보이는 사진은 복숭아꽃입니다. 선명하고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복숭아꽃이 만개한 모습인데요. 요즘 경기도 지역은 복숭아꽃 만개 시즌입니다. 보이는 꽃은 조금 늦은 경기도 지역의 벚꽃 모습입니다. DSLR 카메라의 아웃포커싱이 벚꽃을 더욱 예뻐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조팝나무꽃을 동영상으로 촬영해 보았습니다. 바람에 많이 흔들리는 모습도 무난하게 촬영이 잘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본 DSLR 카메라에 장착된 렌즈는 십만 원선 미만의 최저가 렌즈입니다. 그저 DSLR 초기 연습용으로 구매한 건데 그냥 이대로 사용해도 전혀 문제가 없을 듯 합니다. 이제 막 제철을 맞은 두릅의 모습입니다. 역시 만족할 만한 화질입니다. 보이는 건 오가피나무의 새순입니다. 디지털 카메라에 포함된 동영상 기능은 그저 액세서리 정도로만 생각을 했었는데요. 뜻하지 않은 화질과의 만남에 스마트폰의 동영상 화질과 한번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편집 화면이 작아서 큰 글씨로 주요 부분만 정리를 해본 것인데요. 전체 내용이 무엇을 뜻하는지 잘은 모르지만 한 가지 눈에 띄는 것은 에프피에스 부분으로 촬영 가능 프레임 수가 스마트폰의 두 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무튼 D 칠백오십의 동영상 화질이야말로 경제적 부담도 덜어주고 저에게는 선물이었습니다. 유튜브 활동 또는 다른 목적으로 DSLR 카메라나 캠코더 구입 계획 있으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상 본 동영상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